페이지 오십삼 쪽 봐봐요. 어, 대표 문제 위주로 해가지고 라이트쎈을 제가 쭉 끝까지 갈 겁니다. 어, 유형별로 다 풀 거야. 이게 이제 다 숙제가 될 겁니다. 다 숙제가 될 거야. 일단은 유형 일 번에서 보시면은요. 유형 일 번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복소수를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요. 어, A, B는 실수입니다. 실수. 그죠? 그래서 여기 요 A를 갖다가 우리는 실수부라고 하고요. 요 B를 갖다가 허수부라고 합니다. 비아이가 허수부가 아니라 B가 허수부야. 그러니까 만약에 삼, 삼 마이너스 이아이라는 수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실수부는 뭐야? 삼이야. 허수부는 뭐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요 B가 영이면은 이게 실수가 되겠죠? 그리고 A가 영이면은 얘는 순허수가 되는 거죠. 어, 그게 이제 유형 일 번에 관한 얘기고, 유형 이 번은 뭐 생략할게요. 유형 삼 번도 우리 조금 전에 풀었던 문제랑 어, 중복되는 문제인데요. 유형 삼 번 삼백칠십육 번 나름대로 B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삼백칠십육 번은요. X가 지금 요렇게일 때 얘를 구하는 거야. 어? 우리 아까 좀 전에 봤던 거랑 똑같죠? 이걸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얘를?
이로
어, 양변에 이를 곱하면은 어떻게 되니?
이엑스
어, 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도 넘겨버릴게. 플러스 일은 루트 칠 아이. 요렇게 i가 있는 놈, 없는 놈 분리시킨 거야. 그리고 양변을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칠이 되죠. 그래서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이 제로 이렇게 되니까 x제곱 플러스 x는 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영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근데 얘를 구하래. 그래서 어떻게 구했니? x제곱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잖아. 그래서 x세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 그래서 요 x세제곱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쭉 이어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얘는 그대로 쓴 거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x제곱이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고 x제곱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를 때려 넣은 거야. 자, 보시면은 지금 요 삼 차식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차식으로 된 거죠. 그 요거 계산하면은 다시 뭐가 되냐면은요. 오 엑스 플러스 팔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아, 칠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맞니?
사 엑스.
음?
오 엑스가 아니라 사 엑스. 사이는
아, 여기가 사 엑스네. 사 엑스고 플러스 팔 플러스, 아, 그럼 요거가 육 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 거고. 지금 이제 뭐를 구할까? 이, 이거, 이거가, 자, 봐봐. 이 엑스가 뭐야? 이 엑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칠 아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x, 아, 그냥 집어넣을까요? 육에다가 x가 뭐니, 이거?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칠 아이 이렇게 집어넣고 더하기 삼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날아가면 요거 삼 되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루트 칠 아이 플러스 삼 되니까 없어지고 없어지고 최종적으로 삼 루트 칠 아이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나오잖아요. 삼백 대표 유형 볼게요. 이거는 삼백칠십칠 번. 자, 여기서는요. 삼백칠십칠 번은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된대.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음의 실수가 된대. 그럼 그 수는 뭐란 얘기야?
루트 오.
봐봐. 음, i라는 놈, 뭐 예를 들어서 삼 아이를 제곱을 해봐. 그럼 뭐가 되니? 어, 마이너스 음의 실수가 되죠. 자, 허수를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되나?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놈도 허수잖아요. 이 플러스 i도. 이거 제곱하면은요, 삼 플러스 사 아이가 되니까 또 다른 허수가 나와. 근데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즉 제곱을 했을 때 음의 실수가 나와야 돼. 그 말은 z는 요렇게 생긴 놈이라고. 이렇게 생긴 놈을 뭐라고 하죠? 순허수라고 하죠. 아, 순허수여야 돼. 순허수. 순허수가 되려면 a 플러스 bi 요 놈에서 순허수가 되려면 얘만 살아있어야 되니까 얘가 없어져야 되죠. 아, 그래서 이 z를요, a 플러스 bi, 즉 i가 있는 놈과 i가 없는 놈으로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얘는요, 이 엑스 마이너스 엑스아이고 플러스 이 아이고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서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요거 요거 요 친구, 그리고 마이너스 빼주면 x 마이너스 이의 i 이렇게 되잖아요.
아, 요 놈이 음의 실수, 순허수가 되려면 얘가 없어야 되니까 따라서 x가 몇이어야 되니? 어, 삼이어야 됩니다. 유형 오 번은요. 보아하니 복소수 상등이야. 복소수가 같으려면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똑같아야 되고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똑같아야 돼. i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절대값이 있네요. 절대값이 있으면 양수면 그냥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돼. 근데 지금 x가 y보다 작거든요. x에서 y를 빼면 얘는 음수죠. 음수니까 이 절대값을 풀어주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x 마이너스 삼의 i 이것이 오 마이너스 i여야 돼. 어? 실수부, 허수부, 실수부, 허수부 다 나눠져 있네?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이 몇이어야 되니? 비교해봐. 마이너스. 아, 따라서 x는 이여야 되고요. x가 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y 이것이 몇이어야 되죠? 오여야 되죠. 그러면 y는 칠 더하면 구. 삼백팔십구 번입니다. 유형 육 번에서는요. 삼백팔십구 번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 바가 붙어 있어. 바. 읽을 때는 Z 바라고 하면 되고요. 이 바의 의미는 뭐라 그랬죠? 어, 켤레복소수죠. 켤레복소수는요. 허수부의 부호를 바꿔준 거야. 그러면 이 친구의 켤레복소수는 뭐야? 일 마이너스 i분의 이인가요? 아니죠. 일단 실수화를 해줘야 돼, 분모를. 자, 요거를요. 일 마이너스 i야, 일 마이너스 i 요렇게 해주면 이거 뭐니? 이죠. 이니까 요 이하고 이하고 날라가면은 일 마이너스 i. 아! 이 새끼가 z야. 요렇게 유리화 해가지고 보시면 실수하죠. 일. 그 다음 z 반은 그럼 몇이니? 그렇죠. 일 플러스 i고. z, z 반은요. 아, 일 마이너스 i하고 일 플러스 i를 곱하는 거니까 몇이야? 플러스 이. 그러니까 사 더하기 i. 요렇게 그냥 편안하게 연산을 하시면 됩니다. 눈이 감기네? 아니에요. 유형 팔 번으로 갑니다. 삼백구십사 번. 다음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이런 문제는 일단 z를요 a 플러스 bi라고 봐봐. 여기서 a하고 b는 실수로 놓는 거야. 내가 놓는 거야. 그러면 z 바는 뭐야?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니? 이거 두 개 더하면. 어, 두 개 더했더니 이에이가 되는데 a가 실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수에다 이를 곱했으니까 실수죠. 어, z 플러스 z 바는 실수이다. 아, 맞아요.
그 다음에 Z가 허수이면 만약에 Z가 i라고 할게요. 뭐 이아이라고 해볼게. 그럼 Z bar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아이죠. 그럼 여기가 이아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아이니까 어때?
맞아요.
똑같죠? 그런데 Z가 일 플러스 이아이라고 해볼게. 그럼 얘는 일 플러스 이아이고 얘는 뭐야? 일 마이너스 이아이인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게 똑같니? 아니죠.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야. 자, 보셔요. Z랑 마이너스 Z bar 이 새끼가 똑같으려면 아까 이렇게 있을 때 똑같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똑같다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 Z는 순허수다 이런 얘기야. 문제는 이렇게 주어질 때도 있고요. 아, Z 플러스 Z bar는 영이다 이렇게 주어질 때도 있거든요. 이게 얘랑 얘랑 똑같이 이게 넘기면은 이게 영이잖아. 아, 이 얘기, 이 얘기가 전부 다 뭐야? Z는 순허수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다시 얘기할게요. 이거 성립하면 Z는 순허수다 맞아 틀려? 이건 또 틀려. 자, 뭐가 다르냐면 Z가 순허수잖아? 그러면 얘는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 근데 얘가 성립하면 Z는 순허수다. 이게 많이 틀리는 유형이야. 얘는 틀려. 왜일까? 실수일 때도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Z가 만약에 영이어봐. 그럼 얘도 영이고 얘는 마이너스 영이니까 똑같죠. 어, 얘는 순허수가 아니잖아. 영은. 그래서 순허수인 경우에는 이게 성립하지만 얘가 성립한다 그러면 순허수 또는 영 이렇게 쓰는 거야. 또는 영. 여기서 많이 이제 어 그냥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잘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디귿은요. Z, Z바가 영이래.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면 뭐 되니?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잖아요. 얘가 영이래. 근데 A하고 B는 실수거든요. 그럼 실수 제곱 실수 제곱을 더해서 영이 되려면 얘가 뭐여야 돼? 둘 다 영인 경우밖에 없겠죠. 그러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니까 아, Z는 영이다. 아하, 얘도 맞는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요런 참거짓, 옳은 것을 찾는 거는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지 맞출 수 있어요. 이 유형 구 번에서요. 삼백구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우리 어, 복소수가 있는데요. 알파 바의 바는 다시 알파가 됩니다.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는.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의 바는요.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 서로 서로 다, 다 쪼개져요. 그리고 알파 베타의 바는 뭐 알파 바 베타 바 이렇게 갈, 갈기갈기 찢어지고 알파분의 베타 전체의 바 또한 알파 바분의 베타 바 이렇게 됩니다. 자, 일단 이 값을 구하는 건데요. 인수분해를 해볼게. 알파 묶으면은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서 공통인수가 베타죠. 그래서 마이너스 베타를 끄집어내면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야. 그러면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 묶어주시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거든. 이렇게 따로따로 쪼개져 있잖아요. 그러면 한꺼번에 있는 거랑 똑같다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보셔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오 마이너스 삼 아이죠. 그러지. 얘가 오 플러스 삼 아이야. 그럼 얘는 몇이니? 오, 오, 이십오에다가 플러스 구. 몇이니? 어, 삼십사가 되죠. 자, 사백이 번 별표 와장창창 치세요. 유형 여기요. 복소수 Z를 구하는 겁니다. 얘는 어 보자마자 어 지금 이 Z를 구하는 거잖아요. 이거 Z 바고. 그죠? 모르는 게 두 개가 있고 뭐 이렇게 구하라는데 이거를 뭐 Z에 관한 일 차 방정식으로 풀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문제는요. Z를요 A 플러스 비아이로 놓는다. 이게 안 되면은 이 문제 접근 자체가 안 돼요. 못 풀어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는 딱 보자마자 아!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놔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플러스 복소수 상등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보셔요. 여기가 삼 마이너스 i고 Z A 플러스 비아이 플러스 이아이야 Z 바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 이것이 삼 플러스 칠 아이. 물론 A하고 B는 어, 실수여야 됩니다. 서술형인 경우에 이 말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무조건 써주셔야 돼요. 빼먹으면 이 점 날라가요. 아, 이제 이 짝을 실수부하고 허수부를 분리시켜야 돼. 그러면 아, 삼 에이 플러스 삼 비 아이야 마이너스 에이아이야 마이너스 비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B 플러스 이 에이아이야 마이너스 이 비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 비. 이것이 삼 더하기 칠 아이. i 제곱을 마이너스 일로 놓은 거죠. 그죠? 아, 봅시다. 이제 i가 없는 놈이 이놈아랑 이놈아랑 이놈아야. 그러니까 삼 에이 플러스 삼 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i가 있는 놈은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 그죠? 그러면 이거 A A 플러스, 그렇지, 삼 비의 I 이렇게. 뭐야? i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생각하시라고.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삼 비가 삼이니까 a 더하기 b가 일이고 그 다음에 a 더하기 삼 비가 칠이네. 연립방정식 빼버리면은 마이너스 이 비가 마이너스 육이야. 따라서 b는 그러면 b가 삼이면 a는 마이너스 이. 그죠? 나 지금 뭐 구하는 거죠?
복소수 개수.
어, 따라서 z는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비아이니까 플러스 삼 아이 이렇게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몇 번이죠?
이 번이.
이 번이죠. 십사 번에 사백이십이 번 한번 봐볼게요. 보셔요. 이것이 이렇게 됐는데 얘가 하늘에서 뚝 떨어졌어. 무슨 말이라 그랬죠? 어, 둘 다 음수란 얘기야. 그러니까 아, x 마이너스 y가 음수, y 마이 서로 다른이니까 이거 없어도 되겠네. z가 음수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면 x 마이너스 y가 음수면 누가 커? 이게 넘어가니까 y가 더 크죠? x가 있으면 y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가 봐. 어, z가 더 커. 아, 대소관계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야. 지금 x가 제일 작고, 어, 어, 이렇게요. 얘를 구하래. 자, 절대값이니까 아, 절대값 안에 부호가 양수냐 음수냐만 봐주면 되잖아요. 자, x 마이너스 y 양수니 음수니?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된 거야. y 마이너스 z는 음수니까 아, 마이너스 y 플러스 z. 오케이. z에서 x를 빼면 뭐니? 얘가 큰 수니까 양수니까 그대로 z 마이너스 x. 그러면 y, y 날라가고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제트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여기까지입니다.